안녕. 옛날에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. 사 년마다 한 번 오는 이월 이십구일은 우주가 우리에게 주는 선물 같은 시간이 아닐까라고. 그러니까 사 년 동안 차곡차곡 모은 시간 빚등 같은 거지. 그래서 사 년에 딱 하루 주어진 이날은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써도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. 마침 우리나라가 삼월 일일이 빨간 날이기도 하고 말이야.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 이날 나는 떠나기로 해. 나의 버킷리스트였던 유럽으로.
와.
이렇게 칠 개국 열세 도시를 여행했어. 돌아오는 비행기는 예약 안 하고 간 여행이라서 정말 자유롭게 어디든 여행했던 것 같아. 제이가 했던 피해 여행이었어. 어쨌든 첫 영상은 여기까지.